금맥 위에서 굶어 죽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 나라는 아프리카 대륙에서 가장 많은 금을 생산하고 세계 카카오 수출 2위를 자랑하며 석유와 다이아몬드까지 보유한 자원부국 가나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금과 석유가 넘쳐나는 땅, 아프리카 최대 금 생산국이라는 타이틀을 가졌지만 정작 국민들은 극심한 인플레이션과 빚더미에 허덕이는 끔찍한 역설 속에 살고 있습니다. 2019년까지만 해도 연 8%의 고속 성장을 기록하며 아프리카의 희망으로 불렸던 이 나라는 불과 3년 만에 국가부도 직전까지 내몰렸습니다. 화려한 자원 뒤에 숨겨진 구조적 독은 결국 한 나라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지금부터 가나 경제 붕괴의 진실과 그 이면에 도사린 세 가지 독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2년 12월 세계 경제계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가나 정부가 모든 대외 채무 상환을 전면 중단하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사실상의 디폴트 선언이었던 셈이죠. 블룸버그는 즉각 가나를 부도 위험 국가 2위로 분류했고 엘살바도르 다음으로 위험한 국가로 평가했습니다. 한때 아프리카의 경제 모델로 주목받았던 나라가 순식간에 파산 직전 국가로 전락한 것입니다. 가나 국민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나라를 고쳐달라는 절규가 수도 아크라 전역을 뒤덮었습니다. 물가는 천정부지로 치솟았고 실업률은 급증했으며 화폐 가치는 나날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결국 가나 정부는 국제통화기금에 손을 벌렸고 30억 달러 규모의 구제금융을 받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상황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2022년 5월까지만 해도 가나 재무장관 켄 오포리 아타는 당당했습니다. 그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호언장담했습니다. 경제 회복을 위한 우리 가나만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IMF에게 구제금융을 받는 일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경제 위기를 우려하는 목소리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없다고 일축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불과 7개월 뒤인 2022년 12월 가나 대통령 나나 아쿠포 아도는 태세 전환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대국민 연설에서 처음으로 위기를 인정했습니다. 현재 가나는 심각한 위기의 저점에 있습니다. 특히 국가의 높은 부채 수준은 가나에 특별한 어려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대통령 스스로 경제가 무너지고 있음을 공식 인정한 순간이었습니다. 월드컵 기간 중 한국을 16강에 보내주기 위해 우루과이를 상대로 끝까지 버텨준 고마운 나라 가나. 아프리카 서부에 위치한 이 나라는 우리나라보다 2배 이상 넓은 땅을 가지고 있지만 인구는 2020년 기준 약 3천만 명으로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가나 하면 누구나 떠올리는 것이 바로 초콜릿과 카카오입니다. 실제로 가나는 세계 카카오 생산 및 수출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나의 진짜 보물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금입니다. 가나는 아프리카에서 남아프리카 공화국 다음으로 많은 금을 생산하는 국가입니다. 금만이 아닙니다. 다이아몬드가 나오고 석유가 나오며 천연가스까지 풍부합니다. 자원 빈국이 대부분인 아프리카에서 가나는 그야말로 축복받은 땅이었던 셈입니다. 이쯤 되면 의문이 듭니다. 없는 것 빼고 다 가진 나라가 어떻게 파산 직전까지 갈 수 있단 말인가? 광물도 많고 에너지 자원도 풍부하고 농산물까지 있으면 먹고 살 걱정은 없어야 정상 아닌가. 그래서인지 2010년대 후반 가나의 경제 전망은 매우 밝았습니다. 전문가들은 가나를 아프리카의 경제 기적으로 주목했고 장밋빛 미래가 펼쳐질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실제 수치가 이를 뒷받침했습니다. 코로나19가 터지기 직전인 2017년부터 2019년까지 가나는 연간 GDP 성장률 7, 8%대의 고속 성장을 이어갔습니다. 이는 웬만한 신흥국들도 부러워할 만한 수준이었습니다. 중국이나 인도의 성장률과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는 수치였죠. 2020년 기준 1인당 GDP도 아프리카에서는 상위권에 속했고 GDP 총규모는 약 700억 달러 수준으로 작지 않은 경제 규모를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 뒤에는 치명적인 구조적 결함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빚이었습니다. 가나 정부가 공식 발표한 공공부채는 약 550억 달러입니다. 2022년 기준 가나의 GDP가 약 700억 달러 수준이니 비중으로 따지면 GDP 대비 약 80%가 빚덩어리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국가가 1년 동안 벌어들이는 돈의 80%가 빚인 셈입니다. 하지만 세계은행의 진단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세계은행은 가나의 부채 문제를 훨씬 심각하게 평가했습니다. 가나의 부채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GDP 대비 부채 규모는 80%가 아니라 104%에 달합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죠. 따라서 우리 세계은행은 가나를 고부채 국가로 공식 분류하겠습니다. 세계은행의 이런 판단에는 명확한 근거가 있었습니다. 첫째, 가나 정부가 만성적으로 심각한 재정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둘째, 가나의 화폐인 세디의 가치가 급격히 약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셋째, 이로 인해 부채 상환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2021년 기준으로 가나 정부는 전체 재정 수입 중 무려 70% 이상을 이자 상환에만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원금 상환은 고사하고 이자만 갚는데도 수입의 대부분을 써버리는 것입니다.
이는 곧 국가 운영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의미였습니다. 인프라에 투자할 돈이 없고 교육 예산이 부족하며 의료 시스템을 개선할 여력이 전혀 없습니다. 주머니가 완전히 털린 상태에서 나라를 꾸려가야 하는 것이니요. 그렇다면 핵심 질문은 이것입니다. 대체 왜 가나의 빚이 이렇게까지 불어난 것일까요? 2017년부터 2022년까지 불과 5년 만에 가나의 부채가 천문학적으로 증가한 이유. 그 1순위는 바로 예산 적자입니다. 가나 정부는 경제 위기의 원인을 코로나19 팬데믹 탓으로 돌렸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도 원인으로 지목했습니다. 외부 충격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는 변명이었죠. 하지만 세계은행과 IMF의 진단은 달랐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가나 정부 자체에 있다는 것입니다. 가나는 돈이 없는 게 아닙니다. 도둑놈들이 너무 많을 뿐입니다. 이 말은 가나 경제를 설명하는 정설로 통합니다. 실제로 가나 정부의 방만한 운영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장관이 총 18명인데 반해 가나의 장관은 무려 120명에 달합니다. 우리나라의 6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충격적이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120명의 장관 밑에는 각각 비서실이 딸려 있습니다. 이 비서실 인력만 합쳐도 1000명이 훌쩍 넘습니다. 장관들에게 지급되는 급여와 각종 수당, 공용 차량과 경호원, 사무실 운영비, 비서실 인건비까지 합치면 유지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국가 예산이 이들 유지하는 데만 순식간에 증발해버리는 것입니다. 2021년 한 해 동안 가나에서 낭비된 예산만 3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는 전년도인 2020년보다 무려 36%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가나의 GDP가 700억 달러 정도인데 그중 30억 달러가 그냥 공중으로 사라진 것입니다. 매년 GDP의 4, 5%가 낭비되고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가나 정부의 재정 적자는 만성적입니다. 최근 10년간의 데이터를 보면 단 한 번도 플러스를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적자만 쌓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문제가 심각해진 시기는 2020년부터 2022년까지 약 3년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예산 적자가 평소보다 3배 가까이 폭증했습니다. 과거에는 한 자릿수 마이너스였는데 이제는 두 자릿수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2020년 예산 적자는 GDP의 13.8%에 달했습니다. 이는 2017년부터 2019년까지의 평균인 4%대와 비교하면 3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GDP의 13.8%를 매년 까먹는다는 건 단순 계산으로 약 8, 9년이면 국가가 완전히 파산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속도라면 가나라는 나라가 지도에서 사라지는 것도 시간 문제입니다.
정상적인 국가라면 예산 적자의 폭이 이렇게 커질 때 어떻게 대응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긴축 재정입니다. 지출을 줄이는 것이죠. 다른 하나는 증세입니다. 세금을 더 걷어서 수입을 늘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는 이 두 가지를 모두 거부했습니다. 오히려 정반대로 갔습니다. 예산도 없어서 난리인데 가나 정부는 고등학교 무료 교육 프로그램을 대대적으로 추진했습니다. 초중고 학생들에게는 무상급식까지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형적인 포퓰리즘 정책이었습니다. 선거를 의식한 인기 영합주의 정책이었던 것이죠. 국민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재정 건전성은 뒷전으로 밀린 겁니다. 여기서 멈췄으면 그나마 다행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나 정부는 한술 더 떴습니다. 기존에 걷던 세금까지 대폭 줄여버린 것입니다. 최근 5년 사이에 금융세, 부동산세, 부가가치세, 자동차 수입 관세 등 무려 15개의 세금을 폐지했습니다. 지출은 늘리고 수입은 줄이니 재정이 버틸 리가 없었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정부 수입은 급감했고 예산 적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그렇다면 가나 정부는 이 구멍을 어떻게 메웠을까요? 답은 빚이었습니다. 돈이 없으면 빌렸으면 되니까요. 가나 정부는 무분별하게 차입을 늘렸고 그 결과 GDP 대비 부채 규모가 100%를 넘어서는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2022년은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과 전쟁을 벌인 해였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풀린 유동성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공급망 혼란이 겹치면서 물가가 폭등했습니다. 선진국들도 인플레이션을 잡느라 고전했는데 가나 같은 신흥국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가나는 인플레이션과의 전쟁에서 완벽하게 패배했습니다. 2022년 1월 가나의 인플레이션율은 13.9%였습니다. 이미 높은 수준이었지만 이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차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정확하게 매달 인플레이션율이 상승하는 기적 같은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1월에 10%대를 돌파한 후 4월에는 20%를 넘어섰습니다. 7월에는 30%, 10월에는 40%를 찍었고 12월에는 마침내 50%대를 뚫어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정부가 발표한 수치조차 축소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실제 인플레이션율은 정부 발표의 2배인 100%에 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가가 1년 만에 2배로 뛰었다는 의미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이 정도로 심각하다는 건 단순히 물가가 오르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자국 화폐의 가치가 급속도로 붕괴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가나의 화폐 단위는 세디입니다. 가나 세디는 2022년 한 해 동안 가치의 70% 이상을 잃었습니다.
1월부터 11월까지 정확히 10개월 만에 세디는 72%나 폭락했습니다. 연초 환율은 달러당 6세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연말 최고점 기준으로는 달러당 14세디까지 치솟았습니다. 환율이 2배 이상 급등한 것입니다. 환율이 2배로 오른다는 건 화폐 가치가 절반으로 잘린다는 의미입니다. 연초에 100달러를 환전하면 600세디를 받았는데 연말에는 1400세디를 받게 된 것입니다. 숫자만 늘어난 게 아닙니다. 세디의 구매력이 반 토막 난 것입니다. 같은 물건을 사는데 2배의 세디가 필요해진 것이죠. 서민들의 삶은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가나는 석유를 생산하지만 정제 능력이 부족해 휘발유와 경유를 수입합니다. 수입하는 기름값이 2배로 뛰었습니다. 식료품도 상당 부분 수입에 의존하는데 식료품 가격도 2배로 올랐습니다. 달러로 표시된 모든 수입품의 가격이 급등하면서 인플레이션은 더욱 악화일로를 걸었습니다. 특히 대외 부채가 많았던 가나 정부 입장에서는 재앙이었습니다. 가나가 빌린 돈은 대부분 달러 표시 채권입니다. 달러로 빌린 빚을 세디로 갚아야 하는데 세디 가치가 반토막 나버렸으니 부채 부담이 2배로 늘어난 것입니다. 원래 600세디만 있으면 갚을 수 있던 100달러 빚을 갚기 위해 이제는 1400세디가 필요해진 것입니다. 가나 재무장관 켄 오포리아타는 절박하게 호소했습니다. 환율 폭락으로 인해 부채 부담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환율이 안정적일 때와 비교해서 약 60억 달러만큼이나 부채 부담이 증가했습니다. 60억 달러면 가나 GDP의 약 8에서 9%에 해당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환율 변동만으로 GDP의 10% 가까운 부담이 추가로 발생한 것입니다. 결국 가나는 대외 채무를 갚을 능력을 완전히 상실했습니다. 2022년 12월 가나 정부는 모든 대외 채무 상환을 중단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사실상의 디폴트였습니다. 그리고 IMF에 손을 벌렸습니다. 제발 돈을 빌려달라고 애원한 것입니다. IMF와의 협상 과정에서 가나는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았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 절대 IMF 구제금융은 받지 않겠다던 재무장관은 180도 태도를 바꿨습니다. 당신들이 하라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부채 구조조정도 하고 긴축 재정도 시행하겠습니다. 제발 돈을 빌려주십시오. 가나는 완전히 항복한 것입니다. 2023년 초 양측은 30억 달러 규모의 구제금융에 최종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IMF는 명확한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이 돈은 예산으로 쓰라고 주는 게 아닙니다. 부채 구조조정을 위해 지원하는 것입니다. 재정개혁을 반드시 이행해야 합니다. IMF는 가나 정부의 방만한 운영이 문제의 근본 원인임을 정확히 짚어낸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표면적으로 드러난 가나 경제 위기의 전말입니다. 방만한 재정, 무분별한 차입, 인플레이션과 환율 폭락, 그리고 결국 디폴트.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가나의 붕괴는 단순히 잘못된 경제정책이나 외부 충격 때문만이 아닙니다. 더 깊숙한 곳에는 금이라는 자원이 낳은 세 가지 구조적 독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독은 네덜란드병, 즉 자원의 저주입니다. 네덜란드병이란 천연자원이 풍부한 국가에서 특정 자원 산업이 과도하게 성장하면서 다른 산업들이 몰락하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1960년대 네덜란드가 북해에서 천연가스를 대량으로 발견한 뒤 제조업이 붕괴되고 경제가 왜곡된 데서 유래한 용어입니다. 가나는 아프리카에서 두 번째로 많은 금을 생산합니다. 금과 카카오, 석유가 수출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2010년대 들어 금 가격이 상승하면서 가나 경제는 급성장했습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경제 구조가 심각하게 왜곡되었다는 점입니다. 자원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제조업과 농업 같은 다른 산업이 발전할 기회를 잃었습니다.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금 수출이 늘어나면 외환이 유입됩니다. 외환 유입이 늘면 세디 가치가 상승합니다. 세디 가치가 오르면 가나산 제품의 수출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결국 제조업은 고사하고 모든 자원과 투자가 금광 개발에만 집중됩니다. 산업 다각화는 요원해지고 경제는 금 가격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취약한 구조가 됩니다. 실제로 2010년대 후반 국제 금 시세의 변동성이 커지면서 가나 경제도 심하게 요동쳤습니다. 금 가격이 오를 때는 호황이었지만 가격이 하락하면 즉각 경기 침체에 빠졌습니다. 하나의 자원에 목숨을 건 경제는 결코 지속 가능할 수 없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금광 개발에 몰린 투자가 정작 국민 경제에는 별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대규모 금광은 대부분 외국 다국적 기업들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막대한 이윤을 본국으로 송금하고 가나에 남는 건 고갈된 광산과 황폐화된 환경뿐이었습니다. 일자리도 생각만큼 많이 창출되지 않았습니다. 현대적 금광은 고도로 자동화되어 있어 필요한 인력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가나는 엄청난 금을 생산하면서도 정작 국민들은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자원이 국가 발전으로 이어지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네덜란드병, 자원의 저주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땅속에 묻힌 보물은 오히려 국가 경제를 왜곡시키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두 번째 독은 갈람세이, 즉 불법 금 채굴 문제입니다. 갈람세이는 가나 현지어로 불법 금 채굴을 뜻하는 말입니다. 가나 전역에서는 수많은 무허가 소규모 광부들이 무분별하게 금을 캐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환경 규제 같은 건 안중에도 없습니다. 수은과 시안화물 같은 맹독성 화학물질을 마구 사용해 금을 추출합니다.
갈람세이가 초래한 환경 파괴는 재앙 수준입니다. 가나의 주요 강들이 채굴 폐수로 심각하게 오염되었습니다. 안코브라 강, 프라 강, 오페인 강 등은 더 이상 식수원으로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오염되었습니다. 강물이 황갈색으로 변했고 물고기들이 떼죽음을 당했습니다. 지하수까지 오염되면서 수백만 명의 식수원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산림 파괴도 심각합니다. 불법 채굴업자들은 금을 찾기 위해 무분별하게 나무를 베어내고 땅을 파헤칩니다. 가나의 열대우림 면적은 지난 20년간 절반 이상 감소했습니다. 생태계가 완전히 붕괴되고 있는 것입니다. 농경지도 황폐화되면서 식량 생산이 감소하고 식량 안보마저 위협받는 상황입니다. 사회적 문제는 더욱 심각합니다. 불법 채굴 현장에는 아동 노동이 만연합니다. 학교에 가야 할 나이의 아이들이 유독 물질에 노출된 채 금을 캐고 있습니다. 조직 범죄와 폭력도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채굴권을 둘러싼 다툼으로 매년 수십 명이 목숨을 잃습니다. 지역사회는 분열되고 법과 질서는 무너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정부가 이를 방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니, 방치를 넘어 일부 공무원과 정치인들이 갈람세이에서 이득을 챙기고 있습니다. 뇌물을 받고 눈 감아주거나 아예 불법 채굴에 직접 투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부가 단속에 나서도 부패한 관료들 때문에 제대로 된 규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갈람세이로 인한 경제적 손실은 연간 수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환경 복구 비용, 의료 비용, 생산성 감소 등을 모두 합치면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그러나 부패한 엘리트들은 여전히 갈람세이에서 단기적 이득을 챙기는 데만 급급합니다. 국가의 미래는 안중에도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 독은 엘리트 부패와 외국 자본의 약탈 구조입니다. 가나의 금은 국민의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대형 금광은 다국적 기업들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영국, 캐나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중국 등의 기업들이 가나 금광의 지배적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나 정부가 받는 로열티는 턱없이 낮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원 개발에서 정부가 가져가는 몫은 전체 수익의 30에서 50% 정도가 적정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가나는 10에서 15% 수준의 로열티만 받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외국 기업들의 주머니로 들어갑니다. 이들은 막대한 이윤을 본국으로 송금하고 가나에는 환경 파괴와 빈곤만 남깁니다. 왜 이런 불공정한 계약이 가능했을까요? 답은 부패입니다. 가나의 엘리트 계층은 광산 이권을 둘러싸고 막대한 뇌물을 챙겨왔습니다. 정치인과 고위 공무원들은 외국 기업으로부터 뒷돈을 받고 유리한 조건의 채굴권을 내줬습니다. 자원 수출로 발생한 수익도 투명하게 관리되지 않고 소수의 주머니로 흘러들어갔습니다.
120명에 달하는 방대한 장관 시스템도 이런 부패 구조를 유지하기 위한 장치였습니다. 더 많은 장관직을 만들수록 더 많은 이권이 생기고 더 많은 뇌물이 오갑니다. 정부 조직이 비대해질수록 투명성은 떨어지고 부패는 더욱 만연해집니다. 결국 국부는 국민에게 돌아가지 않고 해외로 빠져나가거나 소수 엘리트의 배만 불립니다. 이 세 가지 구조적 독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가나는 금맥 위에서 굶어 죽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네덜란드 병으로 산업 구조가 왜곡되고 갈람세이로 환경과 사회가 무너졌으며 부패한 엘리트와 외국 자본이 국부를 빼돌렸습니다. 금이라는 축복은 오히려 저주가 되어 국가를 잠식해간 것입니다. 2025년 12월 현재 가나의 상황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IMF 구제금융 이후 가나 정부는 긴축 재정과 부채 구조 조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120명이던 장관 수를 줄이고 공공부문 지출을 감축하며 세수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혁의 속도는 더디고 국민들의 삶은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23년과 24년 동안 다소 진정되었지만 여전히 20%대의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5년 들어서도 물가 안정은 요원합니다. 실업률은 계속 증가 추세이고 특히 청년 실업이 심각합니다. 대학을 졸업해도 일자리를 찾을 수 없는 청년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세디 가치는 불안정한 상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2023년 일시적으로 회복세를 보였지만 2024년에서 2025년 들어 다시 약세로 돌아섰습니다. 환율 변동성이 크다 보니 기업들은 투자를 꺼리고 외국인 투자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부채 상환 부담은 여전히 무겁습니다. 가나는 채권 보유자들과 재협상을 진행 중이지만 과정은 지지부진합니다. 더 우려스러운 건 구조적 문제가 전혀 해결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자원 의존 경제 구조는 그대로입니다. 금과 카카오, 석유에 여전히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제조업 육성이나 산업 다각화 노력은 구호에만 그치고 있습니다. 갈람세이도 여전히 만연합니다. 정부가 간헐적으로 단속에 나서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부패 척결도 요원합니다. 일부 고위공직자들이 부패 혐의로 기소되기는 했지만 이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광산 이권을 둘러싼 유착관계는 여전히 공고합니다. 외국 기업들도 여전히 불공정한 조건으로 가나의 자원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로열티 인상이나 계약 재협상 노력은 강력한 저항에 부딪혀 진전이 없습니다. IMF가 요구한 개혁 조치들이 일부 시행되고는 있지만 이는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라기보다는 당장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임시방편에 가깝습니다. 120명의 장관을 80명으로 줄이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부패 구조 자체를 뿌리 뽑아야 합니다. 긴축 재정으로 예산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자원을 제대로 관리하고 국민에게 공정하게 분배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가나가 진정으로 회복하려면 최소 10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전망합니다. 그것도 제대로 된 개혁이 이루어진다는 전제하에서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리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기득권 세력의 저항이 거세고 정치적 의지도 약합니다. 단기적 인기 영합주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의 사례는 자원 부국이 왜 가난을 벗어나지 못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자원은 단순히 땅에 묻혀 있다고 해서 국가를 부유하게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잘못 관리하면 독이 됩니다. 중요한 건 그것을 어떻게 관리하고 분배하느냐입니다. 투명한 거버넌스, 산업 다각화, 환경 보호, 공정한 분배 시스템이 없다면 자원은 오히려 저주가 됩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자원의 저주를 극복한 나라들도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북해 유전을 발견한 후 국부 펀드를 만들어 투명하게 관리했습니다. 보츠와나는 다이아몬드 수익을 교육과 인프라에 투자해 아프리카에서 가장 안정적인 국가가 되었습니다. 칠레는 구리 수익을 산업 다각화에 활용해 중진국 함정을 벗어났습니다. 이들 국가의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첫째, 투명하고 청렴한 정부입니다. 부패를 용납하지 않고 자원 수익을 투명하게 관리합니다. 둘째, 장기적 비전입니다. 당장의 인기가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를 우선합니다. 셋째, 산업 다각화입니다. 자원에만 의존하지 않고 제조업과 서비스업을 육성합니다. 넷째, 교육과 인적 자원 개발입니다. 국민의 역량을 키우는 데 집중 투자합니다. 가나에게 필요한 것도 바로 이것들입니다. 방만한 재정을 바로잡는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근본적으로는 자원의 저주를 끊어내고 지속가능한 경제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부패를 척결하고 갈람세일을 근절하며 외국 자본과의 불공정한 계약을 재협상해야 합니다. 금 수익을 교육과 인프라, 제조업 육성에 투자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기득권 세력의 저항이 거세기 때문입니다. 부패로 이득을 보던 엘리트들은 개혁을 원하지 않습니다. 외국 기업들도 현재의 유리한 조건을 유지하려고 할 것입니다. 국민들은 지쳐있고 정치는 분열되어 있습니다. 개혁을 이끌 강력한 리더십이 절실하지만 그런 리더는 쉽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금맥 위에서 굶어 죽는 나라, 가나의 비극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구조적 독을 제거하지 않는 한 아무리 많은 구제금융도 임시방편에 불과할 것입니다. 빚을 갚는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근본적인 체질 개선 없이는 몇 년 후 다시 같은 위기가 반복될 것입니다. 가나가 진정으로 다시 일어서려면 긴 여정이 필요합니다. 네덜란드 병을 극복하고 산업을 다각화해야 합니다. 갈람세일을 근절하고 환경을 복구해야 합니다. 부패를 척결하고 투명한 거버넌스를 확립해야 합니다. 자원 수익을 국민을 위해 공정하게 분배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는 데는 최소 10년, 길게는 한 세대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가나는 여전히 풍부한 자원을 가지고 있고 젊고 역동적인 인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잠재력은 충분합니다. 문제는 그 잠재력을 제대로 활용할 시스템이 없다는 것입니다. 시스템을 바꾸는 건 어렵지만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가나 국민들이 각성하고 올바른 리더를 선택하며 끈질기게 개혁을 추진한다면 가능합니다. 금맥 위에서 진짜 번영을 이루는 길, 그것은 자원을 저주가 아니라 축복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땅속에 금을 캐내는 것보다 중요한 건 국민의 잠재력을 캐내는 것입니다. 부패한 엘리트의 배를 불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국민이 혜택을 누리는 공정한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단기적 인기가 아니라 장기적 비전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가나가 금맥 위에서 진정한 번영을 이루는 유일한 길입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